원마이크쇼. 와우. 원마이크쇼. 네, 반갑습니다. 래퍼 블리스입니다. 원마이크쇼. 어, 제가 지난달까지, 지난 삼월까지 그 다른 방송에서 고정 패널로 있다가 원마이크 쇼라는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방인데요. 그래서 준비도 꽤 많이 했고, 음, 그러면서 아, 든든한 지원군이 한 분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어, 여러 번 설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떡밥을 덥석 물었죠, 형이. 아, 대한민국 힙합 음악의 아, 시조새라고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엠씨 한세 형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엠씨 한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힙합계의 시조새라는 얘기보다, 네, 힙합계의 떠오르는 샛별.
네, 네. 떠오르는 샛별.
네.
<laughs> 마음대로 하십시오, 형님.
<laughs> 이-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시조새 하니까 너무 오래된 사람 느낌이 나서요.
아, 아,
어, 뭐 물론, 뭐, 오래된 만큼 이 농익은, 네, <laughs> 그런 랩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도 하실 수도 있지만, 네.
음, 음, 네. 어, 알겠습니다. <laughs> 있지만, 네, 네,
아무래도 떠오르는 햇- 샛별. 아, 네. 언제나 신인의 마음으로, 네.
알겠습니다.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천군만마를 얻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그냥 고민을 하다가 고정 패널 분이 한 분 정도 있으면 참 든든하겠다 생각에 나름의 이제 후보군들을 추렸었어요.
네. 아, 네.
음, 네.
후보 누구누구 있었나요? 네.
아, 이름을 얘기를 <laughs> 하기도 그렇고 <laughs> 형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laughs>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런데 어쨌든 몇 분의 후보를 종이에 에이포 용지에 적어두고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네네. 네.
많이 하고 또 저한테 또 정신적 지주인 랩형이랑 상의도 했고, 그랬더니 이제 랩형은 고민을 좀 더 해보는데 한세형에게 가장 큰 무게를 두고 있더라고.
네. 아, 네네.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죠. 많이 해보니까 아, 랩형 말씀 딱 맞겠더라고. 그래서 형한테 제일 첫 번째 딱 전화를 드렸고 형이 고민을 많이 하셨죠.
네. 네, 제가 그 힙합에 관련된, 어, 방송을 <laughs> 지금으로부터 한 거의 한 십오 년 전, <laughs> 십오 년 전인가요?
네네. 네. 음. 네.
십육 년 전에, 네, 모 방송국에서, 라디오 방송국에서, 네, 주석 씨랑 함께 한 적이 있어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네.
네, 그때 이후로, 어, 특별하게 막 힙합에 관한 뭐 이런 방송을, 네, 별로 하지는 못했는데, 네, 오늘 또 이렇게, 오늘부터 힙합 아티스트 분들을 이렇게 모시고 저희들이 이제 막 풀잖아요.
음. 음. 네네. 네. 네네. 네. 네.
막 이렇게 막 썰을 막 풀잖아요.
네네. 네네.
네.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이분들 어떻게 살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 <laughs> 어떻게 랩할 건지, 네.
아, 네. 네. 그렇지. 어.
<laughs> 이런 것들을 좀 물어보고, 네, 궁금한 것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 드리고, 뭐, 좋을 것 같아요.
와. 네. 네. 네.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형한테 제가 의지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다. 그래서 과거 얘기도 좀 들어야 되고, 그러면서 이제 지금 현재 활동하고 있는 훌륭한 아티스트들 또 섭외도 해야 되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아티스트로 아, 누구를 섭외할까 하다가 나쇼님을 모셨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나쇼님 나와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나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나쇼님 역시 또 래피 형이 엄청 강하게 추천하셨거든요.
아, 너무 감사하죠.
어, 예. 과거에 래피타이저라고 활동하셨던 형님이시죠. 디제이 래피 형. 그래서 래피 형이 나쇼 어떠냐 우가 블리스야 해서 어, 바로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그랬고 이제 전화상으로 어, 저번에 저희가 한번 구면이다 그죠?
네네, 엄청 구면이죠.
예, 원마이크쇼라는 동일 제목의 공연에서 그때 케이케이 분이랑 나쇼님 어, 그때 special guest로 모셔가지고
네. 네.
네.
공연을 하곤 했는데 그때 저희가 처음 뵙고 제가 또 그때 완전 팬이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나쇼님 모셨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어, 일단은 우리 한세 형이 어, 나오셨으니까 우리 한세 형의 불멸의 히트곡이죠.
네네. 네.
<laughs> 형, 그 곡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제가, 어, 이 노래를 내고 금방 또 다른 히트곡이 생기겠지라고 한 지 벌써 한 십육 년 정도가 흘렀어요.
네네.
네, 네. 십, 십육 년 동안 히트곡이 없이 오직 하나의 히트곡으로 버티고 있는 MC한새입니다.
네.
어, 제 노래 중에서요. 네, 사랑이라고 말하는 마음의 병 파트 투가 있어요.
네.
네, 파트 원은, 어, 방송을 할 수 없는 어, 곡이고요.
네.
<laughs> 네, 왜냐면, 어, 인디 시절에, 언더 시절에 냈던 곡이어서 약간의 비속어가 들어있는 파트 원이 있고요.
네. 네. 네.
네, 그거를 이제, 음, 좀 인기가 끌어서 방송용으로 좀 바꾼 파트 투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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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듣고 그러면 돌아올게요.
알겠습니다.
원마이크쇼, 원마이크쇼.